타다 원더보이즈 지난 이야기.
원더보이즈. 우리 4명 브이스타일 인터뷰했던 저 기자 누나 있잖아.
아?
아, 저 누나 솔직히 겁 많이 먹은 것 같던데.
<laughs> 그리고 짚라인 대 달리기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
완전 재밌지.
응?
아, 나 진짜 짚라인 또 타고 싶다.
와우. 아우, 내 분량이 좀 적었었는데, 아, 그래도 빡신형과 그 나쁜 뱀파이어의 신랑이도 꽤 볼만했어.
야, 케이야.
왜?
그 빡신형 그 박치영 같지 않냐?
응.
조용히 마.
별로 아닌 것 같은데.
자, 다들 조용히 하고 사회는 더 재밌대. 어떡할 거야 이거? 점점 재밌어 이거.
와우.
딱 집중.
채널 고정.
신난다 신나가 진짜 신나서 와 이런 신난다 신나 말고 신발을 다 벗어가지고 날리는 거죠.
여초 여중 여고 여대로 가는 거지.
꽁트죠, 어떻게 보면?
네, 말해봐.
예, 꽁트 같은 느낌. 지금 약간 고조를
맞네.
첫 번째 감독으로 입봉할 멤버는
기대하는 척하자. 가요.
KA 감독님으로.
우와! 인정할 수 없어.
와.
그냥 생각이 나왔던 거 몇 번 그냥 끄적이고 보내드린 건데 그냥 감사하게 마음에 들으신 것 같아요. 지금 촬영 좀 늦었잖아요 지금. 아 진짜 시간이 시계 어딨어? 시계 가져와. 시계 가져와!
포지션은 조연출 있고요, 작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어로 시다 있습니다.
네. 네, 작가 있고요. 시다요. 작가는 아 굉장히 고민되네요.
이렇게 밀당하시면 안 되죠.
지금 뭐 하신?
봤어요?
지금 뭐 하신 거예요?
헐 뜯었어요.
잠깐 영보이 형! 영보이 형!
얘들아, 그거 잠깐만 이쪽으로 와볼래? 내가 이거. 자, 이거 이렇게 하면 되고.
이제 조연출 정해야 되는데 제일 힘들어요. 조연출 박치기!
아, 준비됐어요? 아, 준비됐고! 네, 3, 2, 1!
마수노는 너무 너무 그렇게 속상하지 말고 우리 마수 보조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야, 보조! 올라와! 보조! 우리가 이제 여기에 오늘 이 장소에서 이걸 이 중에 하나를 뽑아야 돼. 아, 목말라. 야, 보조! 음료수.
빨리 가, 지금 뭐? 공기 떼, 빨리 빨리 가. 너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아, 조연출.
야, 왜 뭐하니?
조연출!
느려 터져가지고. 예.
너무 안 그래도 돼.
아, 죄송합니다.
너무 안 그래도 돼.
죄송합니다.
너무 그런 식으로 하지 마.
네. 야, 행동이 부럽. 야.
야, 보조! 잘 갔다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굉장히 빠르네요.
괜찮네, 괜찮네.
아, 일단 개별적인 느낌도 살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상황적으로 캐릭터가 그런 상황에 맞게 그런 매력? 매력과 그리고 그들의 장점, 그런 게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렇게. 예, 여기서, 네, 예, 여기서 이때 잡아주세요.
여기 중요하다는 거지. 요 손 동작이 중요하다는 거지.
네, 예.
나오면서 그 액션을 한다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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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마훈 씨 들어갈게요. 네.
딱 나온, 예, 그 씬은 좋습니다.
자, 갑시다.
리허설이에요?
네, 리허설. 그냥 더 걸어, 더 걸어. Stop!
아, 지나가셔도 돼요.
Stop! 그냥 스탑, 스탑 무시하고 그냥 가. 스탑 하지 마, 스탑 하지 마. 좀 뒤에서부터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조금 뒤에.
작가님, 저.
카메라 롤.
네, 스타트.
노래 시작.
네.
액션!
들어오세요.
스탑! 시작. 쳐! 치고 나가.
어떻게 나가지?
마지막 한번 가고 그냥 가겠습니다. 마지막 한번 가고.
역시 개 감독의 욕심. 액션 큐.
스탑! 간다. 시작. 스탑.
너무 눌렀다. 괜찮아요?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끊을게요.
잘했어요, 마훈 씨. 잘했어요.
자, 다시 보조로 들어가서 음료수 좀 가져와요.
아, 음료수요?
네.
끊을게요. 끊을게요.
저는 솔직히 오늘 당연히 제가 감독을 할 줄 알았고, 왜냐? 저번에 작품이 좋았거든요.
너무 길었군.
아, 예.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길었어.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서, 감독님.
네. 그리고 여기 와이드로 잡아주시고 전체 컷으로 여기서 고무 한번 가겠습니다.
좀 빨리빨리 좀 해야 돼.
이게 누르면 되나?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아, 이게 지금 불이 안
처음에? 너 지금 옷 벗고 싶어? 어? 뭐 하는 짓이야? 어?
조연출!
예!
와.
빨리 다 오세요. 마운 다 오세요.
일로 와, 빨리 가자. 일로 와.
네.
빨리 와!
빨리 앉아.
빨리 오세요, 빨리.
자, 자리 잡고.
시작, 시작.
아, 지금 노래가 안 나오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에, 조연! 근데 이거 내가 해도 되나? 나 저기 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가운데 일로 와봐. 너 알바 처음 뛰지?
네.
이거 노래나 틀어. 이게 너 오늘 이것만 하면 돼. 비밀번호 자, 내가 알려줄게. 자, 자.
다른 분 안 살려도 되니까
뭐하니?
이게요?
그렇지. 그리고 요거를
아, 거기 연애하지 말고 빨리 일로 와요.
아, 예. 이거.
네, 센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건 제가 섭섭한 얘긴데 말만 조연출이었지 뭐 쪼무레기보다 쪼무레기. 와, 제가 발벗고 다 뛰었습니다.
자, 뮤직 스타트.
예!
여기까지.
감독님 지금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네?
지금 5시거든요.
그럼 먼저 가세요.
죄송합니다, 감독님.
조연출.
예.
네, 이거 지금 여기 좀 이따 해야 되니까.
예.
지금 저 물 좀 갖다 주세요.
물.
아, 연출 스타일 너무 계획적이에요.
마원이 PD를 했으면 한 8시간 더 했어. 자기 분량만 한 10시간 찍었을 거예요. 아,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K 감독님이 훨씬 낫습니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좋아요, 좋아요, 지금. 이제 작가 역할이다 보니까 이제 흐름이나 시나리오 흘러 진행이 되는가 이런 거 제가 다 체크했고요. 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습니까?
잘했어요.
그러면
물 한잔 하세요.
다시 물 한잔 하세요.
야, 또!
괜찮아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우람이 형이 찬물을 떠오라고 했는데 찬물, 뜨거운 물.
어허, 잘생겼어, 잘생겼어. 느낌 있어. 예. 와우.
연출님, 물 떠왔습니다.
어이없다. 뜨거운 물 떠왔어요.
감독님, 고릴라, 고릴라.
감독님 어떻게 이렇게 멋지십니까?
태생부터 멋진 거 어떡해.
감독님, 감독님, 여기 물 드세요, 물.
제 부분부터 갈게요. 아, 오늘 공들인 씨는 아무래도 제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물건 파는 그런 씬이 제가 아무래도 가장 기억에 남고 공을 들였죠. 네, 신도들한테 이 물건을 팔기 위해서 네, 사기를 치는데 그 도중에 영보이 형이 저를 체포하러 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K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오늘 다단계 사기꾼 사람들을 모아놓은 다음에 이 물건 괜찮다. 무슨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네, 막 노트북이 막 로봇으로 변하고 막 로봇 청소기가 막 물구나무 서기 하면서 막 사람 몸 타면서 막 하고 막 아이폰이 막 변하고 그런 걸로 이제 사람들 꼬시는 거예요. 자, 다들 수고하셨고요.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제가 시나리오를 썼지만 그 자기 주관이 너무 뚜렷하셔가지고.
아, 두 군데서 하면 되는구나.
그럼 일단 먼저 저 랩하는 거.
아, 여기 물 마셔도 되겠네.
네. 뮤직비디오라 보니까 안 신나게 하면 축 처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만큼은 제가 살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태연아, 여기 보면서 신난다 신나 할 때 좀 이렇게
넌 못했다고. 아, 진짜.
아, 잘했다니까.
갈게.
표정으로 막 이때 막 슬로우 있잖아요. 막 초고속 쫙 막 그런 장면이나 뭐 이제 K가 뭐 머리 자를 때 막 이거 하다가
내가 더 잘해.
이제 감독 아니죠, 예.
K 감독님의 연기력. 아, V타입 아니면 할 수 없죠. 그리고 저의 그 음흉한 여자를 바라보는 태도.
저희 이제 마무리 촬영하고 이제 저희 어디죠? 이제 그 마원 촬영하는 데 갈게요. 그 노래 음악 타임 맞춰서 두 손을 위로 앉아있으세요. 엄지를 피고 이 그림 하나 찍고 그리고
고그림을 하나 찍고 타이트하게
주먹을 쥐고 자 엄지를 피고 자 이제 모두 다 같이 만세! 두 손을 위로 주먹을 쥐고 엄지를 피고 나를 따라와. 신나다 신나 신나다 신나 신나다 신나 신나다 신나 랄랄라 신나. 오케이. 아니 저 니들 두 분이 이따가 하다가 딱 찾는 거예요. 막, 오! 여기 그냥 카메라 보고, 네, 오케이. 그리고 찾았다. 그리고 카메라 보고 좋았어. 이거야.
나 이렇게 보여. 쫙.
이거야. 이거야. 하고 한 번 끊고 그 다음에 그 여기 팔 안 나오고 여기만 나온 다음에 막 이렇게 막 만드는 거, 막 만드는 거. 네, 이렇게 하고 딱 하고 샌드위치 딱 준 다음에 샌드위치. 근데 샌드위치 재료가 떨어졌을 때 또 센스 있게 우리 V스타일 느낌대로 피를, 그것도 하지만 너무 인위적으로 하면 안 되니까 그래도 소의 피를 빌려서 하는 게 그래도 저희 V타입의 매력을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요리 시작!
In the sky, we are wanna do town, 손을 위로 들어봐. Hey, hey, 박수.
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촬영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걸 긴장하고 이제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그래서 옆에 이렇게 보는데도 여기 이거 비울 거예요. 컷. 아, 좀 아쉬운 게 그거. 그러니까 딱 싸고 시원한 게 안 보였어요. 그러니까 시원. 이렇게 찾았어요. 너무 급하게 찾은 거.
좀 이따가
네, 너무 급하게 찾은 것 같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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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여자한테 맞고 또 여자 뭐 그게 저의 모습이 조금 담겨있긴 하지만 절대 저 모습은 그게 아니고, 예를 들면 다 웃통을 까고 이렇게 이런.
잠깐만! 잠깐만!
어디서 오셨어요?
아유, 아유, 아, 저 아, 증이 아니라 다행이에요.
아무것도 나왔어, 아무것도 나왔어.
어디서 나왔어요?
이럴 거면 왜 샵을 갔으냐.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대신 누나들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기
그냥 이걸 해주시면 돼요. 그냥.
네. 우리 V 스타일은 또 괜찮거든요. 근데 또 H 스타일과 오늘 같이 찍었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다 H 스타일이다 보니까 찍고 계시는데 막 한 분은 졸고 계시고 한 분은 막 아, 집 갈 거야 막 이러시고 그러는데 약간 이해가 안 갔어요.
네.
와우!
기사 좀 봐라.
아, 그럼 여기서 마지막에 신난다 신나 이 부분을 다 같이
그거만 사비만 하자.
네, 스태프 분들하고 싸워서 그냥 막 이렇게 막 노는.
노는 부분 스태프분들 다 와서. 네.
좀
욕심이 많다기보다는 제 성에 안 차고 그러기 때문에 엑스트라 모으고 스태프분들을 모으고. 네, 그래서 좀 delay 됐지만 뭐 제가 감독인데 어쩌겠어요. 제 말 들어야죠. 어디서 감히. 오케이.
그치.
아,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촬영 만족스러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타다에서만 직접적으로 저희가 자체 제작을 해서 K 감독이 네, 그거를 이제 풀 버전으로 타다에서만 나가니까요. 다른 데서도 아니고 타다에서 꼭 나가니까 거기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케줄이 끝나고 숙소로 돌아오는 주차장. 나는 무거운 몸을 이끌고 차에서 내렸다. 그런데 그때 의문의 화살이 내 왼쪽 뺨을 어택했고 난 V타임만의 천부적인 민첩함으로 활을 낚아챘다.
뭐야 이거? 호랭이가 곡을 준다고? 그래서 어쨌냐고? 그냥 쿨하게 버렸지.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아, 15일 쇼케이스인데.
아, 그니까 곡이 없네. 어?
그냥 클랩 뮤직으로 해.
클랩 뮤직?
아, 너무 약해.
디오씨 선생님도 느낄까?
그럴까 그냥? 우리가 곡도 없는데?
우린 좀 디오씨와 춤을 그런 노래 있잖아. 원더보이즈와 춤을.
원더보이즈와 춤을? 마원케이 박치기 영보이와 춤을 춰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니지. 여고생과 여중생과 춤을 춰요.
저희 원더보이즈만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아, 할 게 없네.
그러게. 아,
어떡하지?
아, 근데 진짜 방법이 없나?
없나?
아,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왜 죽을래?
아니, 피곤했어요.
형, 저희 노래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쇼케이스 날 15일 날 완전 망했어요 지금.
지금 클랩 뮤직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망했어.
근데 호랑이가 뭐 곡 준다고 하던데.
호랑이요?
어, 호랑이.
뭔 호랑이?
몰라, 호랑이. 그냥 호랑이가 곡
무슨 말이야? 호랑이가 그걸 어떻게 줘?
진짜요?
뭔 호랑이? 형 그거 어디서 들었는데요?
나 쪽지 받았지.
쪽지요?
어.
무슨 쪽지요?
어, 진짜?
야, 호랑이가 야, 손톱이 이만한 연필 어떻게 잡아?
야, 어제 있었던 일 내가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
말해봐.
어, 해봐.
자동차 차에서 제가 내렸어요. 잡았다. 쪽지가 있는 거예요.
쪽지가 있는데.
호랑이가 뭐 곡을 다 만들어놨대. 뭐지? 버리고 그냥 왔지. 근데
야, 그걸 버리고 오면 어떡해. 우리한테 보여주면 믿지.
그럼 한번 찾으러 갑시다.
아, 나 좀 안 내키는데 별로.
아, 진짜야.
확실해요?
어.
뭐야? 저분 아니야, 저분?
호랑이 선생님.
선생님!
메시지 받고 왔습니다.
선생님!
곡 주세요! 곡 주세요.
맞아, 근데?
아니야, 이분 맞아. 맞아. 호랑이.
왜 호랑이
주세요! 선생님.
호랑이 형!
형!
아니야?
고향이 북한이래요.
어?
선생님!
북한이라서 우리랑 얘기 안 하는 거 아니야?
형! 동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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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동무!
맞잖아요.
쌤 동무!
곡 주시라요!
형!
곡 주시라요! 아, 이거 주신다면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분 맞잖아요.
오, 대박. 소리 들었어?
야, 주시나 보다. 야, 대박!
오! 주신다, 주신다! 여기, 여기. 선생님, 여기요. 어떤 거 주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호랑이 선생님! 저희는 원더보이즈입니다.
형, 곡 줘요.
선생님!
형!
독 주세요!
아, 맞는 건가?
박치기 형이 한번 보여주세요.
선생님! 제가 선생님과 가장 친한 동물 성대모사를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보세요! 코끼리!
나와봐, 나와봐. 내가 해볼게요, 형.
아니, 나 하나 더 있어.
아, 안 되는데.
호랑이 선생님이랑 진짜 친한 동물 하나 더 있어. 하나! 달팽이! <laughs>
형.
아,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야, 케이, 네가 한번 해봐봐.
아, 그게 아니라, 지금 뭘 하는 게 아니라 말이 안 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맞아, 호랑이가 저거밖에 더 있겠어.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 형?
아니, 우리가 이걸 하나하나씩 계속 하다 보면 저 형도 반응이 온다니까.
형!
아, 근데 우리 지금 여기 너무 멀리 있으니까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방법 좀 찾아보자.
그래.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왜? 야, 왜 안 주는 거야, 호랑이가?
근데
호랑이 선배님이 밀당을 하시는 것 같아.
아, 가까이서 봐서 직접 말해요.
확실히 진짜 곡 하나 얻기 진짜 힘들다. 와, 저렇게 튕기냐 진짜.
잠시 후 곡준다는 호랭이 찾으러 떠난 우리. 과연 호랭이는 우리의 성의를 알아줬을까?
글쎄. 그리고 후계자 자리를 놓고 펼쳐진 마법의 물약 찾기.
와호!
아, 저날 놀이기구를 너무 많이 타서 아직 속이 안 좋아, 속이.
와우.
아우.
이 모든 것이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딱 기다려, 딱.